저 표정은 괴식이 실패한 표정이다.
아, 진짜 개빡치네, 진짜로. 준석아!
쫀득.
그럼 이거 내 자리인가 이제? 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아니 근데 제가 쫀득님이 진짜 항상 엄청나게 열심히, 평소에도 엄청 열심히 하시거든요.
어? 맞아. 바뀌는 건 없어. 근데 넌 죽었어. <laughs> 알지?
님들 꼬르륵 소리 들었어요?
많이 배고픈가 보네.
<laughs>
빨리 밥 해줘야겠다. 안 되겠네. 아 진짜 배고픈 말하지 그랬어.
아, 개창피해.
아 진짜.
아, 개창피해.
밥 해줄게. 딱 기다려.
Later.
아. 되게
너가 진짜 제일 좋아하는 거야.
되게 이걸 돈 주고 사왔어?
짜잔. 오늘의 메인이야. 응, 너가 좋아할 것 같아서.
아니 이걸 왜 돈 주고 사?
내가 요리해주는데 싫어?
아, 너무 좋지. 날 위해서 사준 거야?
너 너무한 거 아니냐? 그치.
나 먹으라고?
아, 너 먹으러 사준 거야. 딱 기다려.
진짜 맛있겠다.
바로 요리해줄게. 첫 번째 요리, 민초 스프.
설마 민초코 만드는 건 아니지.
<laughs> 자, 민트초코를 끓일 거예요.
아니, 장난치지 마, 진짜로. 막 장난치지 마.
야무지게 끓여야지.
장난치지 말라고.
야, 자, 이거를.
안 돼, 안 돼. 이건 진짜 내가 이거까지는 먹을 수 있는데 이거 아니라고.
어허! 어허.
여기다 넣는 거 아니라고. 아니라고. 아, 김 나는데.
쫀득.
아.
냐냐냐냐냐냐.
아, 진짜 역겹다.
냐냐냐. 왜 이렇게 많이 좋아하네?
잠깐만. 전화 오는데?
안 왔잖아.
여보세요?
어, 안 왔대. 일로 와. 앉아. 앉아.
아빠?
앉아. 뭘 아빠야, 씨, 어디가? <laughs> 앉아.
나 지금 가야 돼? 알았어, 알았어. 미안한데 너 아빠.
자, 나가도 돼. 루밍이 비밀 얘기 하나씩 풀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아니, 비밀이 어딨어, 사람이.
<laughs> 가도 돼. 가고 싶으면 마음껏 가도 돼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알겠지? <laughs>
아니야, 아니야. 뭘 가. 나 저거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, 진짜.
그래. 후후후.
아, 잠깐만.
죄인은 사약을 들라.
억울하오. 아니, 내가 무슨 큰 죄를 지었다고. 이런, 진짜 님들 이거 보여요? 색깔 보여요? 와, 진짜 너무, 너무한데?
자,
일단 먹어볼까요?
더 화나는 건 적어도 아이스.
아, 진짜 맛 개 이상하다. 님들 어떻게 민트초코 그 맛없는 걸 녹였는데 정말 알 수 없는 괴식이 나왔어, 진짜로.
그러니까 괴식이.
루밍님 내일 실에서 브이로그 찍어오셔야 하는 겁니다.
아니, 이거는 별개라니까? 민트초코랑 완전 별개의 진짜 미친, 미친 개 맛없는 맛이 난다니까?
다음 음식은 또띠아. 그 다음에 치즈. 그리고 내가 페퍼로니 피자를 만들어주고 싶었거든? 근데 페퍼로니 피자 따로 안 파는 거야.
아, 정신 혼미하다, 진짜.
그래가지고 이거를 슬라이스로 썰면은 페퍼로니 같지 않을까라 생각을 해서 청양고추 후랑크를 준비했어.
아, 미친 거 아니냐고, 진짜로.
<laughs> 청양고추 후랑크.
순서가.
야무지게 먹어야지.
순서가. 나 이거 하나 먹어봐도 돼?
게요. 안 죽어. 먹어.
<laughs>
차라리 이거 민트 씌워서 먹는 것보다 지금 이렇게 먹어서 없애는 게 나아. 아, 매워.
키키키.
소세지가 매워.
당연하지. 청양고추 맥스봉이니까.
아, 왜 이걸로 골랐냐고. 하필이면 그 많고 많은 소세지 중에 어떻게 청양고추.
많고 많은 소세지들 중 내가 제일 잘났지.
아, 진짜.
정말
밀또띠아 홈스타일.
그렇게 좋아?
좋아.
오빠가 행복하다면?
딱 해놓고 여기다가
아니 하리보 토핑이 허전한 게 불편하네요.
아, 잠깐만, 잠깐만. 아니, 이게 있잖아. 그 설마 케첩 대신 바르는 거야?
이렇게 적으면 되죠. 찡긋.
그치.
근데 있잖아. 아니, 근데 잠깐만 들어봐. 잠깐만!
쫀득.
진짜 내가 태어나서 본 또띠아 중에 제일 개 맛없어 보인다.
또띠 아니에요. 피자예요.
아니, 뭐 지금 미술 시간이야?
하크시 들어보라는 게 저 괴식을 들어보라는 말인가요?
뭐 하는 거야?
오늘 너를 표현해봤어, 음식으로.
아, 이게 뭐야, 이게.
<laughs> 너를.
아, 심지어 약간 잘 그렸어.
소스가 다음에는 루밍님이 음식 만드는 걸 쪽등님이 드시는 건 어때요?
그것도 좋죠.
아니?
루밍님을 생각하는 쫀득님의
나 이사 가면 내가 맛있는 거 만들어줄게.
아니야.
마음이 잔뜩 느껴져 보이는
집들이 나중에 오면 내가
아니야.
피자입니다.
만들어줄게.
아니야, 괜찮아.
왜 괜찮아?
어?
내 성의가 지금 필요가 없어?
응.
할 말이 없네. 필요가 없다니까.
<laughs> 하고, 야. 야, 맛있겠는데?
아, 뭐냐고! 준석아! 아,
아, 여기 아니지. 활용정점.
진짜 싫다.
쫄깃하게 늘어지는 피자용 shred 치즈 모짜렐라.
아,
라라라라라. 아, 좀 이따 봐. 안녕.
아. 오빠 나한테 그동안 많이 쌓였구나, 나한테.
라라라라. 어? 아니야. 무슨 원한이야.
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어?
우리끼리. 아, 별 잘못 안 했어. 와! <laughs> 우와!
아니, 진짜.
이야!
아니,
야, 여태까지 한 것 중에 비주얼은 최강이다, 진짜.
쫀득님의 스페셜 요리는 초코크림 파스타였지.
와! 짜잔! 민트초코 피자!
루밍님 혹시 억지로
엄마, 아빠 미안해.
올려줄게.
드시는 거라면 고개를 좌우로 흔들어주세요.
나 오늘 맛있는 거 먹고 들어간다 했는데. 나. 근데 원래 만들어준 분이 한 조각 먹는 게 어때?
아, 내가 좀 먹을게, 좀 먹을게. 기다려봐. 내가 먼저 먹을게.
되게 맛있는 냄새는 나는데? 왜 말이 없어졌어? 어떤데?
괜찮은 것 같기도?
진짜로?
어.
되게 아무렇지도 않게 먹네?
괴식이 실패한 표정이다.
아, 진짜 개빡치네, 진짜로! 준석아!
한다는 명성을 확인하러 생방에 왔는데 역시 소문대로 굉장한 걸 연성하고 계시군요.
다른 걸 놀라서 이거 청양고추 진짜 맛이 족같아 이거.
와, 이거 뭔데? 아니, 치즈가 짠데 민트 초코가 달아.
단짠 단짠.
아, 뭔 단짠단짠이야 진짜.
아트수는 지금 맛없는 바베큐 피자 먹고 보고 있는데 진짜 루밍님 넘 부럽다.
와, 이걸 못 먹으시네. 바비큐 피자요?
아, 나 진짜.
장난치냐 지금. 요즘 대세는 민트 초코 피자인 거 모르세요? 지금 완전 좋아하잖아요. 보세요.
아, 맛있어요. 그러면 소세지도 한번 먹어볼게요.
피한 곳이네. 아. 근데 진짜 소세지가 진짜 맛없어.
아니, 뭐야 이거? 이거 진짜 딱 그.
민트 초코 피자야.
중득.
아니 요거만 먹어 요거. 큰 거. 요거 나 큰 거 먹어.
아, 진짜 맛있다. 아,
어 잠깐만, 야무지게 먹어야지 해줘야 돼. 마지막 한 입은.
다들 고생하셨고 저는 이제 제가 좀 바빠요.
아 어디가?
아, 몰랐는데 제가 수업이 이제
아 어디가?
쫀득씨
있어가지고
아야 뭘
파마산
빨리 가봐야
수업이야 지금
치즈랑
돼요.
7시인데 이제.
핫소스는 없어?
저 수업
무슨 수업이야.
루밍님 물려하는 거 같은데 뿌려주자.
늦어가지고 지각하면 안 돼요.
아니야 아니야.
그러면 예시를 살짝 보여주세요.
야무지게 먹어야지.
중득.
한 입만 먹어도 식욕이.
중득.
아 그냥 먹어, 그냥 먹어.
트수들은
생일 축하합니다.
찔이잖아.
<laughs> 생일 축하합니다.
뭐야? 뭐야 이거?
후식은 민트 초코.
아니!
생일 축하합니다.
질리도록 먹었잖아!
맛있게 먹어.
너무 고마워 진짜.
어, 미안한 말인데 그 냉장고에 넣 냉동실에 넣었는데 모르고 냉장고에 넣어가 좀 녹았다 그거.
이거 뭐야?
<laughs> 미안하다 미안하다. 슬러시. 민트 초코 슬러시.
아니, 이거 그냥 스프랑 다를 게 별로 없어. 그냥 스프를 약간 차갑게 만든 거야 이거.
아니지. 아니지, 스프는 까맣잖아. 그거 파랗고.
자랑이야? 이거 오빠가 저를 까맣게 만들었잖아. 와, 근데 님들 진짜 인간은 환경의 동물이에요.
어. 적응의 동물.
아 그래 저거
<laughs> 아니 왜?
그냥 개떡같이 말하면 찰떡같이 알아들어.
아 미안하다.
준서가!
미안하다.
정말. <laughs>
<laughs> 너도 지금 네가 말하고 부끄럽지 지금.
저 정도로 녹으면 진짜 초콜릿에다가
뭐랑이야?
하나도 안 창피한데?
달퍼서 먹으라는 그의 배려심에 감동을 받은 동물.
하나도 안 창피해.
중득.
동물이다.
적응의 동물이라서 저런 거 이상한 거 먹다가 민트초코 아이스크림 먹으니까 훨씬 맛있어.
그치? 이제 이 세트 이름이 다시 보니 선녀 같다야. 이 앞에 있는 이 앞에 있는 많은 민트 초코가 들어갔던 음식들을 먹으면서 마지막에 아 다시 보니 선녀 같다.
그거 진짜 맞다. 그거 맞다. 아, 진짜 다시 한번 소중함을 깨닫게 되네, 진짜로. 아, 너무 맛있다.
스포닝풀 몇 번 먹더니 정신을 놓아버렸누.
민트 초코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된 거지.
나 약간 입맛 개조된 것 같은데, 지금? 민트초코 약간 맛있어요.
그치?
이렇게 맛있는 거였나?